안녕하세요, 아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5.5 PBE 서버 영상입니다.
자, 5.5에는 새로운 시너지가 4개가 생겼는데 감시자, 무생물, 승리자, 포병대 이렇게 4개가 있어요.
그 중에 이 올라프가 속한 감시자 시너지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감시자에 새로 생긴 갈리오라는 애는 용족 시너지를 받고 있어서 이제는 딩거가 안 나와도 빨리 용족을 받을 수가 있고,
오, 이렐리아 나왔다. 이렐리아도 감시자거든요. 자, 이러면 3 감시자. 자, 일단은 용족이랑 감시자만 모아갈게요. 아니, 나 근데 템이 하나도 안 나왔네? 와, 여기 뭐야? 사기천. 아니, 올라프가 6개 뭐야 이거? 이러고 안 나와라. 삼성 안 붙어라. 자, 이거 BF 가져올게요. 자, 이렐리아 페어. 자, 이거 레벨업 눌러서 군단이나 하나 받아줄게요. 세나 같은 경우엔 가장 멀리 있는 적한테 이제 안개 방출해서 기절시키고 주변 적들에게 마법 피해. 자, 이거 우디르 내서 군단 대신에 척후병 받아줄게요.
그리고 이렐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을 감싸서 4초 동안 피해를 감소시키고 이 효과가 종료되면 대상에게 마법 피해를 입혀요.
자, 오케이. 여긴 이겼죠? 20원 이자 깔끔. 자, 이거 망토 가져올게요. 일단 피바라기 주고 하나는 지팡이 넣어서 구인수 하나 만들어 볼게요. 와, 근데 아까 그분 6개 갖고 간 분 때문에 저는 지금 페어도 안 잡혔어요, 올라프. 오, 이거 트리스타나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악동으로 나왔어요. 스킬이 막 점프를 하던데? 네, 이렇게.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죽어. 아이고, 아, 이건 좀 얄밉다. 와, 이거 여기 있었으면 죽일 수 있었는데 도망가서 살았네. 아, 이런 맛에 쓰는구만. 자, 세나 이성. 자, 이거 우디르 대신에 니달리로 척후병 받아줄게요. 아, 여기 용족이네요. 오케이, 이겼다. 아, 용족은 네, 시즌이 바뀌어도 뭐 그닥 <laughs> 세 보이진 않네요. 자, 이거 일단 애쉬 내줄게요. 자, 이거 이렐리아한테 태불망이나 하나 만들어줄게요. 치감템 하나 봐가지고. 아, 여기도 지금 감시자 쓰고 있네요. 자, 파이크도 감시자예요. 파이크는 감시자의 암살자. 이거 그냥 레벨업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내주고 니달리 팔아가지고 이자 볼게요. 척후병은 이거 우디르로 받아주고.
아, 여기 우디르 제가 아까 전에 6개 나오고 이제 더 나오지 말라고 했는데 진짜 안 나왔네요. 자, 이제 여기 제가 너무 약해가지고 지금 다 일성이에요. 보면은 세나 빼고는 여기서 50원 유지하면서 reroll 좀 돌려줄게요. 자, 우디르 2성. 오, 자이라 나왔다. 이러면 자, 3용족까지. 아, 여긴 나갔네요. 아, 이거 템 내가 먹고 싶다. 자, 가볍게 이겨주고. 자, 이거 장갑 가져올게요. 뭐야, 이렐리아였어? 아, 바로 만들어졌어. 괜찮아, 이거 뭐 도장으로 빼도 되고. 자, 일단 용족 모아가고. 와, 뭐야, 갈리오! 벌써 나왔어, 갈리오! 아, 잠깐만. 이러면 5용족 가능하잖아. 자, 5용족? 자, 이거 도장 빼서 이거 갈리오 그냥 줄게요, 바로. 와, 3-5에 5용족 미쳤는데? 자, 이게 바로 그림자템이 없어지고 생긴 건데 바로 찬란한 아이템이에요. 보자, 뭐가 제일 좋아 보이나? 자, 이거 구인수로 가져올게요. 자, 자이라 이성. 자, 이거 애쉬 줄게요. 와, 이거 일성인데 이거 뭐야? <laughs> 일성인데 딜 왜 이래? 오, 애쉬 이성. 아, 이거 도장을 준 이유는 아직 갈리오한테 무슨 템이 어울리는지 몰라가지고 뭐. 자, 이거 레벨업 해서 세나 올려주면서 다시 3 감시자 받을게요. 자, 이거 애쉬한테 고연포까지 그냥 줘버릴게요. 여기도 용족이네요. 오, 이길 것 같은데? 그렇지, 세나 걸고. 야, 자이라야, 이거 스킬 한 번만 이쪽으로 써주라. 그렇지! 와, 이겼어, 이겼어. 이거지. 아, 용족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거 장갑 가져올게요. 오, 돈. 이거 그냥 레벨업 가자. 자, 여기는 감시자 덱이네요. 오, 이거 미스포춘. 미스포춘은 망각포병대. 뭐야, 뭐야. 여기 리신이 왜 이렇게 세? 오케이, 오케이. 용족은 후반에 세다. 오, 루시안 나왔네요. 루시안 같은 경우에는 감시자 포병대예요. 오, 딩거 뭐야? 딩거 나왔어. 이러면 뭐 빼줄까? 자, 일단은 세트를 빼줄게요. 자, 이거 배치를 요런 느낌?
와, 4-3에 딩고가 나왔어. 1% 여기서는 1% 확률에 뜨는데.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았는데? 뭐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직 일성 많아서 그래. 자, 이거 딩거 가져올게요. 자, 이거 레벨업 해서 루시안까지 내줄게요. 자, 이러면 세나랑 포병대까지 받아주고, 자, 이거 딩거한테 니코 써줄게요. 지금 제가 너무 체력 관리가 안 되고 있어가지고 이제 좀 이겨야 되는데. 여긴 악동덱. 아, 그리고 루시안 스킬은 가장 먼 적을 향해 탄환을 4초 동안 난사를 해요. 16회. 그리고 이제 각 탄환은 공격력의 50%에 해당하는 피해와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루시안은 공속이 증가하면 추가 공격을 바랍니다. 와, 이거 진짜 딩거 2성 찍어서 이겼다. 그렇지. 아, 갈리오 2성 붙여주지. 아, 여기도 용족대. 근데 여기는 딩거가 아직 1성이에요. 아, 근데 템 좋은 거 넣어줬네. 와, 스킬 먼저 썼어. 자, 이제 저 가요. 아, 템을 안 넣어줘서 그런가? 그렇게 센 거 같진 않네. 와, 씨. 괜찮아, 괜찮아. 약하게 맞았어. 뭐야, 뭐야. 와, 씨, 대자연님 나왔어. 자, 이게 체력이 40%, 체력이 40 밑으로 내려가면 나오는 거거든요? 와, 딩거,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일단 대자연의 힘 써서 파이크 내주고, 이거 복원 하나 만들어주자. 딩거한테. 그렇지. 이거 템 다 만들어졌으니까 이거 얼씬까지 줄게요. 오, 대신 아크샨 나왔어요. 이거 신규 챔피언이거든요. 얘도 감시자예요. 이거 9렙 찍으면 6감시자까지 가능인데? 레벨업을 가자. 체력이 너무 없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갈 수 있어, 이제. 자, 일단 이거 아크샨으로 내주고. 아, 자이라 말고 갈리오 주지. 얘네들 안 볼 것 같으니까 그냥 팔게요. 오, 이거 찍을 수 있는데? 가자, 그냥. 자, 파이크 내서, 자, 6. 자, 6감시자. 자, 이제 6감시자거든요? 이거 보호막 800에 공속 100% 3초 동안. 와, 뭔데 다 쓸린 느낌이냐? 딩거, 너. 와, 딩거 하나 남았어. 뭐야? 아니, 제가 지금 두 마리나 더 내고 있는데 이걸 발렸다고? 루시안 미쳤는데? 이거 루시안 템 뭐야? 아니, 돈 말고 나 갈리오 이성 좀 붙여주라. 오, 뭐야, 이거 새로 나온 애네.
자, 일단은 이거 오용족을 이제 깨줘야 될 것 같거든요. 오용족 깨고 사포병대를 받아주거나. 오, 이겼어요, 여기는. 아까 걔는 인피에 무슨 막 그 구인수의 그런 루시안이어가지고. 오케이, 총검. 오, 아크샨 페어. 자, 이거 딩거 총검 주고. 오케이. 자, 이거 오용족을 깨자. 오용족 의미 없어 보이죠, 이젠? 자, 누가 나갈래, 이젠? 자, 자이라 나가자. 그렇지, 딩거. 오케이. 아! 뭐야, 저쪽 딩거한테 다 쓸렸어, 씨. 아, 그래도 안 죽어요, 아직. 와, 체력 9 남았어. 갈리오 이제 페어야? 자, 이거 그웬 하나 내보자. 여긴 포병대 덱 같은데? 아, 한 번만 이겨주라. 와, 이겼다, 이겼어. 와, 얘 이성 붙었다. 와, 도는 거 봐. 자, 이거 이제 용족 깨고 이거 신비술사 받아주자. 이거는, 자, 얘 루시안 줄게요. 수호천사 가렌. 자, 5코로 다 바꿔주면 세겠지, 뭐. 와, 여기 루시안이 아까 그 미친 루시안인데? 딩거 스킬 한 번만 빨리! 그렇지! 아, 이번엔 이겼어, 이씨. 자, 이거 침장 갖고 올게요. 와, 얘 이성 붙었고. 침장. 그렇지, 잘 들어갔고. 안 돼, 딩거 스킬. 아, 딩거 스킬 안 쓰고 갔어. 아, 진짜. 와, 이걸 죽네? 아, 용족한테 죽었어. 짜증나. 아, 근데 제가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laughs> 상태에서 막 이거 읽어가면서 막 해가지고 했는데도 순방 할 정도면 용족 감시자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이렇게 빌드업을 하다가 나중에는 용족 팔면서 5코로 채워넣는. 자, 지금까지 용족 감시자 덱이었습니다. 안녕.